기뻐하며 하느님의 집 봉헌식을 올렸다. 키루스 임금 제일 년에 예루살렘에 있는 하느님의 집에 관하여 칙령을 내리시다. 그뿐만 아니라 네부카드네자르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꺼내어 바빌론으로 가져온 하느님의 집에 금은 기물들을 되돌려 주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기고 하느님의 집 안 제자리에 두게 하여라. 그리고 유프라테스 서부 지방의 관리들은 그곳 일을 방해하지 마라. 이제 그 하느님의 집을 다시 짓도록 그대들이 유다인들의 원로들을 도와서 해야 할 일에 관하여 내가 이렇게 명령을 내린다. 왕실 재산 곧 유프라테스 서부 지방에서 받은 조공에서 지체하지 말고 그 사람들에게 어김없이 비용을 내어주어라. 어떤 임금이든 민족이든 손을 대어 이 칙령을 어기거나 예루살렘에 있는 그 하느님의 집을 허물면 당신의 이름을 그곳에 머무르게 하신 하느님께서 그들을 거꾸로 뜨리실 것이다. 나 다리우스가 명령을 내리니 어김없이 시행하여라. 유다의 원로들은 학가이 예언자와 잇도의 아들 즈카리야가 선포하는 예언에 힘입어 건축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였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명령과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와 다리우스와 아르타크세르크세스의 명령에 따라 건축 공사를 마칠 수 있었다. 그리하여 이 집이 완공된 것은 다리우스 임금의 통치 제육 년 아다르달 초 사흔날이었다. 이스라엘 자손들 곧 사제들과 레위인들과 돌아온 나머지 유배자들은 기뻐하며 하느님의 집 봉헌식을 올렸다. 주님, 오십 년 동안 그리스도의 상처의 고통을 함께하신 비오사제를 기억하게 하소서. 아멘.